아, 나 치마에 힘주고 왔는데 코트 입고 있으면 안 보인대. 힘주고 왔는데. 아이, 보여줄 게 엉덩이밖에 없어. 발이 빨간 거 보니까 좀 많이 담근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막 매달리는 거 같고 그럴 거 같은 거야. 빨간 발 조심해.
조금 더 파보고 싶긴.
그래, 좀만 더 파봐봐. 또 새로운 나를 한번 발견해볼게. 아, 얘 딸 낳으면 엄청 예쁘겠다 생각했어. 왜냐면 <laughs> 눈이 너무 예쁘니까. 사실 너 그래서 선택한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자예요.
벌써 카리스마가 있네.
어.
어.
걸 크러쉬 같은 느낌인데 그래도 약간 여성, 아, 그럼 애- 애교, 애교.
아, 연애할 때랑 일할 때 완전 달라요. 연애할 때 완전 강아지죠. 밤새고 수업 하루 종일 하고 보고 싶다 그러면 진짜 달려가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음, 음,
저는 원래 연애 프로그램을 절대 안 봤는데 이게 다 짜고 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근데 십 기 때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인 것 같은 거예요, 나는 솔로는.
음,
그래서 사람들이 다 순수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선하다고 해야 되나?
음,
근데 저런 사람을 내가 찾으려면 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저기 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인격은 보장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네, 아, 그래요? 음.
옥순일 줄 알았어요?
네?
옥순일 줄 알았죠?
아니요? 나 순자일 줄 알았는데.
에이.
다 안 보여.
어. 아, 나 치마에 힘주고 왔는데 코트 입고 있으면 안 보인대. 힘주고 왔는데. 아이, 보여줄 게 엉덩이밖에 없어. 첫인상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솔직히 빵표일 줄 몰랐는데 빵표 받아가지고 좀 약간 창피한 그런 게 있었죠.
정비하고 올라고 했어요.
아니면 지금 빨리 갔다가 돌아와서 좀 쉴까?
그래도 되죠. 지금 이러고 간다고?
왜냐면 지금 제일 예쁜 옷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예쁜 애 입었으면 뭐해, 영표인데. 그냥.
괜찮아. 빵표의 반란이 시작된다.
좋아. 가는 거야.
다 각오해라.
각오해.
나 진짜 괜찮아.
자, 영자, 영자 씨. 아직 저희는 아무도, 아무것도 몰라요. 영표기 때문에 영자 씨가 이제 처음으로 누구한테?
누굴까?
어?
영철아 놀자. 제가 좀 말이 많다 보니까 과묵한 사람한테 초반에는 끌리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발이 빨간 거 보니까 좀 많이 담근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어.
아, 예리, 예리.
이거 뭐 마셔도 되는 거예요?
응, 마셔도 될 것 같은데.
어.
마실래?
네. 아, 이거 술이에요? 한 잔만 마셔볼래요.
샴페인 같.
음.
샴페인 같은데.
같은데.
어, 연기, 연기를.
먹었으면서.
같은 데라니.
어우, 발 많이 익었네.
많이
네, 거의 토마토인데요, 지금.
네, 발.
어.
벗겨지겠다.
어.
선택을 하고 나서 그 발이 빨가셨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물을 많이 들어갔다라는 걸 딱 본 순간부터 아, 뭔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좀, 아, 이분이랑 잘 안 되겠는데 이분이랑 이분한테 내가 노력을 해야 될까? 뭐, 아, 그냥 이상한 여러 가지 감정이 들면서 뭔가 최선을 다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처음에 딱 들어오는데 빨, 빨간 발을 보니까 오, 빨갛잖아.
발 빨개요?
왜냐 이거 하고 나오면 이렇게 빨개.
그러니까 좀 매력이
방금 빨간 발.
떨어지고 이 상태에서 내가 뭐 어때요? 어때요? 이러면 막 어, 내가 막 매달리는 것 같고 그럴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막 질문하면서도 어, 그래 너무 매달리면 안 돼. 도도함을 유지하자. 혼자 막 이렇게.
현숙님.
네. 어, 다녀오세요. 빨간 발. 빨간 발 조심해. <laughs> 빨간 발 조심해. 여러분 새똥 맞아보신 적 있으세요?
어.
아니요. 저는 태어나서 날아가는 새한테 다섯 번의 똥을 맞고 차를 사자마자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는데 독수리 똥을 차가 맞은 적이 있어요.
와.
그래서 저는 행운을 몰고 다니는 십 년 차 대치동에서 영어 가르치고 있는 십오 기 영자입니다. 나의 편이 되어줄 어, 내 편 같은 남편을 찾고 있고 올해는 이제 진짜 결혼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평일을 싹 비웠습니다.
남편.
그냥 다 대신 주말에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수업을 하거든요. 열정을 가지고 연애와 결혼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고 아 이거 이거.
뭐예요?
제가 꿈이 있어요. 저는 가정에 대한 로망이 있거든, 있어요. 아직 할 말 더 남았어요. 기다려봐요.
남았어?
아 이게 좀 여기서 다 하고 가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똥, 똥 얘기했잖아요. 똥. 근데 지나가는 새 똥을 맞을 확률이 높지 않대요. 근데 저는 정말 정수리에 다섯 번을 맞았거든요.
와.
그래서 그거는 이제 입시 강사할 때 아이들에게 그 운을 쓴 것 같고 마지막 남은 독수리 똥은 따뜻한 나의 미래 배우자의 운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아.
현재 독수리 똥의 주인공을 찾고 있습니다.
독수리 똥.
근데 엄청 컸거든요. 좋은 사람이 나타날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영자.
아까 몸도 좋으시고 얼굴도 잘생겨서 솔로 나라가 아닌 실제 나라에서도 인기가 많으실 것 같은데.
네. 아니요, 없어요.
없으시면 왜 없는 것 같는지.
어, 마음이 넓은 여자.
어떤 여자 좋아하세요? 아, 솔직하게.
아, 진짜요?
본인이 좋아하는 여자한테 더 끌리세요? 본인을 좋아하는
아, 저는 제가 좋아하는 여자.
제가 타자라고 치면은 공을 던져줄 수 있는 사람?
공이 어딨지? <laughs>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진짜 공대 여자는 티머니만 들고 다니면 됐나요?
밥을 사준다. 예, 귀하니까.
저는 학교 다닐 때 기숙사 생활도 했었기 때문에 티머니 필요 없습니다.
티머니도 필요 없어요.
아,
수요 예배라도 갈 수 있다고 해보지 그랬어.
그래.
아, 이거 용납이 안 되는 거라서 어쩔 수가 없네요. 아,
아니요, 근데 영식님 원래 인기남이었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 말씀 감사합니다.
고민 중이어서 그랬을 거예요. 괜찮아요. 맛있게 드세요, 짜장면. <laughs> 진짜로. 내 주변에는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너무. 와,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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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무 신기해. 우리 로봇 맛집에 왔네. 내가 아까 취미가 많이 없어서 요리학원 다닌다 그랬잖아. 만들 수 있는데 일부러 안 만드는 게 약간 나중에 만나는 사람 취미 따라해야지 약간 이런 마음인 것 같아.
재미없으면 어떡하게?
취미가 재미가 없을 수 있나? 나는 어떤 일을 하면서 딱히 재미가 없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음.
다 재밌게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다 재밌게 할 것 같아. 그래서 대학교 때 댄스 소모임 회장이고.
그래, 그런 것 같았어. 일, 일차원적인 캐릭터는 아니야.
어.
어, 조금 더 파보고 싶긴 해. 아이스크림 이렇게 파먹듯이.
음.
베라도 위에 먹어야 밑에 나오잖아.
음.
민트 초코를 먹으려면 밑에 위에 파 먹어야 되잖아.
어. 그래, 좀만 더 파봐봐. 또 새로운 나를 한번 발견해볼게.
여행 가면 어디 가고 싶어? 만약에 누구랑 같이 가려면?
약간 유럽에서 교환학생에 있어서 유럽은 다 이제 흥미가 좀 없고.
나도 없어.
응. 요즘에는 따뜻한 나라 가고 싶어.
어떻게 나랑 똑같지?
너무 추워. 진짜 더 먹고 싶은데 못 먹겠다. 그치? 우리 이거 포장되나 물어볼까?
우리 이거 화요일까지 먹겠는데. <laughs>
아까 영철님이 먹고 싶다, 먹, 먹고 싶어하고 막 다른 사람 짜장면 먹다 이거 보고 얼마나 맛있겠냐.
음. 음. 되게 어른이구나. 누나.
왜?
남들을 이렇게 머리에 계속 있잖아. 평소에 엄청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나?
어.
전혀 안 받는데.
그러니까 민감한데 예민하진 않은 거잖아. 아니, sensible한데 센시티브하진 않은 거잖아.
sensible한데 센시티브하지 않지. 어.
오.
이런 대화를 하다니.
어머.
왜, 왜, 왜?
어, 나 똑똑한 사람이랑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고등학교 때 <laughs> 외국어 하는 고등학교 다녔는데.
외고 나왔다고?
어.
어?
어. 그래도 고등학교 때 그랬는데. 아, 얘기 안 할 거야, 나는.
아니, 이게 뭐 전략 구술하러 온 거 아닌지. 패 하나씩 깔려고.
아니, 아니, 아니.
<gasps> 뭐야? 난 외고 나왔으면 처음부터 말했겠다.
좀 재미없지.
응? 나 지금 약간 <laughs> 펀치를 몇 번이나 더 맞아야 되나?
응? 왜? <laughs>
근데 나 약간 눈이 예쁜 사람들한테 편견이 있는데 많이 울어?
음. 우냐고?
<laughs> 아니, 눈이 예쁜 사람들은 많이 울 것 같아.
누나 잘 울 것 같아.
나는 다른 사람들이 좀만 슬픈 얘기해도 막 이렇게 좌르륵 흘러.
음. 음.
눈물샘에 구멍이 나가지고.
잠 못 잔다고 그러지 말고.
근데 내가 약간 엄청 앞서가는 얘기지만 널 보고 딱 어떤 생각이냐면 아, 얘 딸남 엄청 예쁘겠다는 생각했어.
음.
아, 얘 딸남 엄청 예쁘겠다는 생각했어. 왜냐면 <laughs> 눈이 너무 예쁘니까 막 나는 예쁜 애기를 낳고 싶은데 뭔가 이 눈을 이렇게 박으면 너무 예쁘겠다는 생각했어. 사실 너 그래서 선택한 거야?
잔인해. 그래.
진짜 신기하네. 내가 그응남이라고 놀렸던 그 사람을 선택해서 데이트를 하고 있다니. 그응남, 그응남 쳐다본다 이러면서 내가 <laughs> 내가 놀렸거든 사람들한테. 어, 눈 반짝이는 거 봐 이러면서.
저 같았었으면 자기소개 때부터 막 말했을 것 같은 그런 자랑거리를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보여주시더라고요. 패를 하나씩 깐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던데 뭐 그런 모습들이 되게 신중한 것 같아서 저에게 없는 모습이라 되게 놀라면서 좋은 부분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왜냐면 그런 건 저만 아- 지금 알고 있으니까 예전에 살았던 삶이 좀 겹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의외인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앉아서 전략회의 해요. 빨리 앉아요.
무슨 전략회의?
아니 원래 두 분이 인기가 많으셨어요.
아.
근데 영수님 오늘 그 자기소개할 때 술 먹고 사고 쳤다 이 발언 있죠. 이제 정정해야 돼요. 영수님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직업도 솔직히 엄청 좋으시고 어디 가서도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 그것만 이제 막 내가 좀 음.
도와준다.
이제 안 그러려고 노력한다라는 걸 좀 어필하시면 여자들이 다시 돌아올 수도 있을 것 같아. 분위기 어땠어요?
근데 광수님이랑 되게 재밌어. 제가 쇼, 그 클래식 음악이랑 쇼팽 이거 좋아하거든요.
네.
노래는 알아도 멜로디까지는 모르거든요.
음.
근데 그 멜로디까지 다 아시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광며 들었다.
네?
광며 들었어.
나는 재밌었는데 상대방은 모르지.
똑같이 느끼지 않았을까?
어, 그런가?
마음에 드는 사람 없어?
아니, 나 솔직히 영식님 궁금했단 말이에요.
영식?
응. 영식님 어제 인터뷰 듣고 와 진짜 진실된 사람이다. 진짜. 아 근데 나 좀 충격을 먹은 게 어제 나 밤 열 시에 잔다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 만약에 막 같이 만나? 같이 막 사귀거나 뭐 결혼을 했어? 헉? 내가 아파도 교회 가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닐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어.
근데 거꾸로 생각해봐. 자기의 신념을 여기까지 와서 지켜. 그럼 다른 것도 지키겠지. 가정이라든지.
어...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저 나빠? 지금 같이 가자 그랬어? 혼자 갔잖아. 알아서 혼자 일찍 가가지고.
응.
그 웨딩드레스를 받았을 때 기분 나쁜 것도 하나의 현숙님의 신념이잖아. 근데 그게 현숙 아니야? 현숙은 웨딩, 웨딩이라는 걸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게 왜 나쁘다고 생각해? 그, 나 우리도 지지하고. 기분 나쁠 수 있고 나쁜 표정 지을 수 있지. 우리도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우리도 눈물 흘릴 수도 있어. 근데 그 모습을 다 편집해달라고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이 프로에 나온 이상.
리얼리티고 어. 기분 나쁜 일 앞으로 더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럼, 그럼.
어떻게 대결했어요?
어, 혼자 찍고 계신데요.
네, 그거 불편해요, 나간 게? 혼자 나갔다 해서 좀?
어, 그쵸, 마음 불편하죠. 음, 혼자 나가신 게.
영호님 돌아오면은 어, 혼자 나가시는 건 줄 알았으면 평상복 입고라도 같이 갔을 텐데 음. 몰라서 못 갔다. 어, 혼자 외롭게 해서 미안하다 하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영자님이 진짜 솔로몬이네.
그래.
근데 이런 거 있지. 이게 자기 연애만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 남의 연애는 자주 보는데.
바둑도 훈수가 제일 쉽거든.
어.
맞아.
자기 것만 못 봐.
맞아.
아 근데 사람은 진짜 진국이다, 영자.
아.
예.
너무 싫어해서 내가 둘이 못, 단둘이 못 가겠어.
아 진, 진짜요? 왜 싫어요? 그치.
이거 봐, 뒤에 오는 거 봐.
왜, 왜, 왜?
아, 좀 붙어서 걸어요.
어.
맞아.
우리가 본보기 보여주자. 이렇게 걸어요.
영철님 진짜 심각한 직진이다.
아, 아 진짜 그 티가 나는 것 같아.
그쵸?
약간 같이
그 사랑에 빠진 거죠, 저거 저 정도면.
그, 그런 그런 거 아닐까?
음, 신기해.
약간 한 사람 한 사람만 보고 다른 여자들은 별로 눈에 안 들어오는 약간 그런 그런 느낌?
어. 광수님은 어때요?
아 그래 나 처음에 인터뷰에서는 옥순이한테 직진을 하겠다라고 말을 한 부분이 있는데.
아, 진짜요?
어, 왜냐면 뭐 여러 분 만나봤자 시간도 되게 한정돼 있는데 그렇게 해서 깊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내가 마음을 정해버린 게 있는데 지금은 조금 아 여러분 여러분들을 많이 알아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아무튼 광수님은 근데 사실
응.
좀 알아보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예요.
아 나도 알아보고 싶어. 진짜.
응.
자, 영자. 자, 영자와 데이트를 불편하고 곤란한 데이트. 습. 어!
아,
그거 봤던 그건가 보다.
어! 어!
맞지, 맞네, 맞네.
그래서 습합니다.
그거 나왔네.
야, 그래서 그 웃음이 나왔구나.
아, 그래서.
누구랑 매칭되길 원했어요?
아까 누구랑 매치된 인터뷰 때?
인터뷰.
옥순.
옥순이는 누구 말했을 것 같아요?
근데 옥순 나 말 안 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왜냐면은 어저께 데이트에서 그게 어떤 어, 왜 그런 내가 그걸 느꼈는지를 잘 모르겠어서
왜 대화가 끊어졌는지.
왜 어 그 그 그 원인이 뭔지 한 번 더 얘기하고 싶다 뭐 이런 이런 느낌?
음. 근데 옥순님은 어색했다고 안 했어. 옥순이 어제 되게 좋았다 그랬는데?
진짜로?
이 나쁜 놈아.
네. 이 여자의 마음을 잘 모르 잘 모르는 거야.
한참 모르시네.
아 근데 궁금한 거 난 또 궁금한 거 하나 있다.
뭐?
그 영숙님의 마음.
영수?
영숙.
아, 예.
다들 비밀 많아.
아니, 광수님은 다른 사람 했는데 내가 광수님이라고 하면 비참하잖아요.
음. 아 뭐가 비참해요?
왜요? 어제 열어놨다며요.
아 그래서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
그래놓고 옥순을 또 찍었어요?
근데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
그래놓고 옥순을 또 찍었어요?
근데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
됐어요.
그래. 이미 찍은 건데 뭐 어떻게 해.
섭하다.
잘 된 것 같아요. 오히려 그때 광수님을 안 봤으면은 혼자 어, 광수님 괜찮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있었을 텐데 하늘이 잘 두 번 이렇게 해줘가지고 두 번 연속으로 이어갈 대화가 많이 있지 않구나라는 것들을 또 깨달았던 것 같아요.
아니, 영생님이랑 나랑 수다쟁인데 근데 빨리 먹고 빨리 가고 싶은 거야. 빙수를 내가 이만큼 떠가지고 계속 먹었어.
광수님을 좀 알아가 보고 싶었다? 음. 뭔가 생각보다 되게 의리 같은 느낌이었고 광수님은 옥순님 찍었을 때. 응, 옥순님 찍었었고.
음. 뭐야, 나만 쓰레기 같잖아. 영어라고 했는데.
뭐라고 했어?
<laughs> 영어랑 광수.
저 사람도 옥순님만이라고 한 것 같진 않던데.
어, 그렇지.
몰라. 아, 근데 광수님이랑 대화해보려고 상철님한테 안 들이댔는데 이제 상철님밖에 없네.
응.